일단 청소를 입문하시게 되는 종류는 정말 많겠죠. 그리고 한 가지 종목으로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처음부터 다 배워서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게 어떤 게 더 낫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사람마다 자기의 환경과 이제 할 수 있는 역량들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거에 따라서 조금 본인한테 맞는 찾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웬만한 모든 출연 영상들, 저희 이제 업체 여러 가지 영상들한테 얘기를 했지만 영업과 마케팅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너무 너무 뻔한 얘기예요. 뻔한 얘기죠. 홍보, 마케팅 이런 게 중요하다. 영업 중요하다. 누구나 알고 있어요. 누구나. 근데 알고 있는 것과 실제로 그거를 해보려고 실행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내가 이 마케팅이라는 거를 모를 수 있어요. 저도 몰랐어요. 잘 몰랐고 모든 건 공부를 하게 돼서 해보고 터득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성장을 한 거지 전혀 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대행업체에 맡겼어요. 대행업체를 맡겼는데 효과도 별로 없고 비용은 많이 나가죠. 광고비 플러스 대행비를 줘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그 돈이 너무 부담이 돼서 이제 스스로 하는 법을 찾아보자, 직접 하는 법을 찾아보자 라고 해서 공부를 시작했었죠. 정말 여러 가지 강의도 듣고 직접 해보기도 하고 많이 해본 결과, 와, 내가 이렇게 쉽고 간단한 거를 왜 공부해서 알려고 하지 못하고 그냥 모르는 영역, 내가 할 수 없다고 단정 지어버리고 하지 않았냐 라고 후회를 했습니다. 진작 먼저 했었다라면, 하다못해 음식점을 했을 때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다면 더 잘 흘러가지 않았을까, 사업이. 이런 것들을 좀 후회하게 됐죠. 그래도 늦게나마 시작한 게 정말 다행인데, 마케팅 막막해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는 입장에서 마케팅 잘해야 됩니다 라고 들으면 당연히 잘해야지 어떻게? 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초기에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물어보시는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결국에 마케팅이라는 건 내 업체를 알리는 거죠. 많이 알려야 되죠. 많은 사람한테 많이 보이게끔 해야 되고, 검색이던 아니면 길 가다 전단지를 보던 여러 가지 루트 안에서 내 업체가 녹아 있어야 돼요. 이거 쉽지 않죠.
인터넷, 온라인 마케팅이라고 하면 뭐 네이버, 구글, 당근, 뭐 그다음에 O2O 사이트들, 정말 여러 가지 매체가 있는데 거기에 내가 다 존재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네이버만 쓰는 사람이 있고 유튜브만 쓰는 사람이 있고 구글만 쓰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특정 플랫폼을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플랫폼을 쓰지만 내 업체를 어디서 발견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모든 공간에 스며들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모르면 사실 접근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처음 입문이 조금 어렵지만 들어오게 되면 아, 이거 별거 아니네. 그리고 플랫폼들마다 비슷비슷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금 연달아서 사용할 수 있는 기법도 있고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소업을 들어오신다고 하시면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온라인 마케팅을 잘해야지만 청소 사업이 잘 되고 성공하냐, 이건 아니지만 앞으로 이 시대에 맞춰서 내가 미리 준비해 놓는다는 생각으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줄 아셔야 됩니다. 물론 이 현장 영업 잘 하시고 뭐 어디 고정거래처가 뚫리게 되고 이러면 굳이 돈을 쓰거나 시간을 투자해서 온라인 마케팅을 하지 않아도 수익을 벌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사업이라는 건 지속성이 정말 중요하죠. 1, 2년 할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예를 들어서 지금 시점에서 5년 뒤를 생각해 봤을 때 누가 영업을 할까요? 뭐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빈도가 굉장히 줄어들 겁니다. 만나서 영업해서 성사되는 게 정말 줄어들 거예요. 그 시기에는 정말 모든 서비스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바뀔 거예요. 지금 AI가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생활에서 편리한 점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때는 아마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내가 이 온라인 마케팅이라는 것을 지금부터 입문해서 이 시장을 알게 되고 운영도 해보고 쭉 가야지 앞으로 변화하는 거에 있어서 빠르게 빠르게 반응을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고객님이 나 입주 청소를 하고 싶어. 입주 청소를 25일에 해야 되는데 어디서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뭘 할까요? 첫 번째, 검색합니다.
검색을 네이버에 하든 뭐 구글에 하든 어딘가에 검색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보여지는 업체들이 있겠죠. 일단 그 업체의 글들이나 여러 가지를 보고 선택할 확률이 가장 높죠. 자, 근데 여러 가지 봤어요. 그냥저냥 비슷한 것 같아. 그러면 두 번째는 뭐 최근에 누구가 이사했는데 거기는 입주 어디서 했을까? 라고 지인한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견적 요청을 해서 이제 뭐 전화 상담이던 채팅 상담이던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상담 이후에 결정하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보통 이 온라인에서 주문이 이루어지는 거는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케팅이라는 것은 청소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해야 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사업이든지 마케팅 필수 요소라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많은 고객이 내 업체의 서비스, 나의 상품을 알리고 이거를 써서 좋다, 나쁘다 라는 그런 결과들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청소 종류, 청소 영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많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려도 뭐 원룸 청소, 조류, 그 이제 비둘기 이런 조류들이 인한 배설물 청소, 그다음에 입주 청소, 이사 청소, 뭐 인테리어 청소, 거주 청소, 외벽 청소, 외창 청소, 화재 청소, 쓰레기집 청소, 뭐 유품 고독사 청소, 폐기물 처리, 침수 청소, 준공 청소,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뭐 매트리스, 소파, 공기청정기, 비데, 화장실, 후드, 그다음에 시공, 수리 영역까지 합하게 된다면 정말 많은 영역이 있는데요. 보통 크게는 이렇게 구분을 많이 짓습니다. 홈케어, 그다음에 사업장 청소 영역, 이렇게 이제 구분을 좀 짓는 편인데, 이제 홈케어는 대부분 1인으로 활동을 하게 되는 청소 영역이고요. 그다음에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 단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일단은 1인 창업자들은 대부분 홈케어죠. 그래서 매트리스, 소파, 그다음에 뭐 입주 청소, 원투룸 정도, 그다음에 에어컨, 세탁기 청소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화장실 청소라는 게 좀 뜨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기적으로 고객님들 화장실을 관리해주는 이런 화장실 청소도 생겼고, 그다음에 사업장 청소는 크게 보면 이제 정기 청소, 주마다 방문 들어서 뭐 이제 진공 청소기로 이제 먼지들, 그다음에 이제 쓰레기들 분류해서 버려주는 이런 정기 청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준공청소 같은 경우는 이제 인테리어를 새로 하거나 아니면 이제 시설물이 새로 생겼을 때 건물에 들어가는 청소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혼자 하기는 힘들죠. 예비 입문자분들께서는 자, 청소 창업을 할 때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먼저 내가 영업과 마케팅을 꾸준히 공부를 해서라도 꾸준히 할 생각이 있는지, 그 다음에 나는 혼자 일하는 게 편한지, 아니면 여러 사람들과 같이 조금 여러 가지 서비스를 진행해서 만들고 싶은지, 이런 것도 고민하셔야 되고, 제 생각에는 처음에 이 일이 몸으로 하는 일도 있겠지만 마케팅과 영업을 꼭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예를 들어서 나는 그런 거 좀 별로고 청소만 해서 그냥 청소로 좀 돈을 벌고 싶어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창업 쪽보다는 조금 큰 업체나 이제 큰 회사에 직원으로 들어가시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또 막상 직원으로 하시다 보니 일도 적성에 맞고 여러 가지 내가 응대도 잘 하는 것 같고 마케팅 같은 경우도 공부해서 해보면 될 것 같아. 그럼 그때 나와서 차리셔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업을 딱 시작했을 때 내가 창업을 할 거냐, 아니면 뭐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조금 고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정답은 없습니다. 다 내가 했을 때 잘 되면 내 말이 맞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드는 생각은 사업자인 마인드와 근로자의 마인드가 있어요. 사업자의 마인드는 이 사업의 지속성을 위해서 뭔가 이 시기에는 내가 손해를 보거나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에 있어서 좀 열려있는 좀 분들이 계시고, 근데 근로자의 마인드인 경우에는 하나라도 손해를 보면 안 되는 이런 마인드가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쪽 성향인지를 조금 객관화해서 생각해 보는 게 좋으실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 성향 자체가 안 맞는 거기 때문에, 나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보통 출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1시간 거리 뭐 단돈 5만 원이어도 내가 갔다 오겠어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1시간 거리 5만 원 받고 가면 내가 남는 게 없는데 가야 되나? 안 가야겠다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두 분 다 잘못됐다 잘됐다는 게 아니고 성향 차이입니다. 성향 차이. 그래서 안 간다고 하시는 분의 마음도 당연히 맞아요. 이 수익적으로 봤을 때, 아니 1시간 거리 왔다 갔다 왕복하고 5만 원을 벌게 되면 남는 게 없을 텐데 굳이 가야 되나? 라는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약간 사업적인 마음으로 생각을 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가야 되냐면 그 고객님이 5만 원짜리 주문으로 날 불렀지만 추가적으로 맡기실 수도 있는 거고요. 소개를 해주실 수도 있는 거고, 앞으로 그 고객님이 나한테 가져다 줄 매출이 얼마일지 우리는 가기 전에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투자. 내 시간을 투자를 해서 방문 들어서 열심히 해드리고 케어에 대한 것들을 마친 다음에 고객님한테 이제 만족감을 드리는 거죠. 그랬을 때 얻게 되는 부가적인 것들을 보고 내가 간다, 이런 거는 사업에 있어서 조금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고객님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놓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마지막으로는 지금 저한테 누군가 물어본다면, 지금 이 일이 만족스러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바로 대답할 것 같아요. 정말 나는 만족한다. 나는 이 일이 재밌고 내 적성에 잘 맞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 장단점이 있겠지만 저는 일단 제 성향에 잘 맞고요. 고객님들을 만나서 이제 여러 가지 영업적인 멘트도 하고 대면에서 설명을 드리기도 하고 담당자들을 만나서 이런 청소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결제를 받고 이런 것들이 저는 사실 굉장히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을 하고 있고 아마 평생 동안 이 청소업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지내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만족도 같은 경우는 정말 개인적인 의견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대부분 궁금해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 시간을 좀 자유롭게 써서 스케줄 조정하면 되니까 직장 다니는 것보다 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잘못됐습니다. 네. 왜냐면 오히려 더 시간적으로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영업자니까 일을 한 만큼 벌게 되기 때문에 일이 들어왔을 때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사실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24시간 해요. 24시간. 그러니까 24시간 일을 한다는 건 아닌데 언제 새벽이든 낮이든 오전이든 저녁이든 주문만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그냥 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는 자유롭게 쓸 수도 있죠. 안정기가 오면.
내가 고정적으로 주문이 들어오면 포기할 건 당연하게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사업을 처음에 딱 이걸 하시더라도 처음엔 열중해야죠, 당연히. 3개월이 됐든 6개월이 됐든 1년이 됐든 열중해서 열심히 하시고 어느 정도 안정기가 왔을 때는 지켜서 꼭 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일요일마다 꼭 쉬겠다, 아니면 월요일마다 꼭 쉬겠다, 아니면 나는 저녁 8시 이후로는 무조건 쉴 테니까 핸드폰을 꺼놓겠다, 이런 이제 법칙들을 만들어 놓으셔야 아마 이 사업을 1, 2년 잠깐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훨씬 좋은 방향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쉴 때 쉬어야 또 잘 흘러가는 것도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이제 열심히 하셔서 이제 몸을 갈아 넣는 그런 것들은 조금 지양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